와, 얼마만이야. 진짜 뭐랄까, 진짜 오랜만에 몰아버렸다니. 진짜 오랜만이다. 그렇지? 어. 역시 뭐랄까 드디어 와버렸네. 진짜 뭐랄까 오랜만에 와버렸고 드디어 뭐랄까 온 건 진짜 오랜만이네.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고 싶다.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보고 싶네. 그렇지, 그렇지 않겠니, 수박아? 어, 다녀야지. 좋아, 오랜만에 친구들 한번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러 가자. 가자, 수박아. 어. 준비됐으면 준비하도록 해라. 그리고 골대도 준비했다. 알았어. 열어. 부탁한다. 앞으로 잘해보자고. 럽장 그리고 프랑켄. 프랑켄 잘하자. 알았어. 먼저 럽장부터 찾도록 해라. 알았어. 간다! 빗나갔잖아. 다음 내 차례인가. 럽자, 너는 골키퍼 해라. 럽자는 골키퍼 해라. 알았어. 럽자, 열심히 막어. 알았어. 나만 믿어. 자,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승부차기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잘해라, 요하러. 물론이지.